아멘. 오늘 우리 함께 살펴볼 말씀은 사사기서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씩 교독하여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마음으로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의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오른손을 왼손에 대고 나의 기둥을 찾아 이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 명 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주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를 뺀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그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아 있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 많더라.
같이 읽습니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오늘 두 번째 금요 우리 무릎 기도회로 같이 또 연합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우리 예배 아, 말씀 후에 또 자유롭게 본당에서 여러분 가지고 계신 기도의 제목들 가지고 아, 기도하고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구약에 나타나는 많은 사람들의 기도, 하나님의 사람들의 기도를 보고 배워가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삼손의 기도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십팔 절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소서 하고, 삼손의 부르짖음이죠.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오늘 이 삼손은 어떤 배경에서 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또 이 내용도 우리가 잘 알지만 조금 우리 생각을 우리 다시 한번 어, 어, 돌이키기 위해서 한번 잠깐 설명하며 이 배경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사시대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고 아직 왕정이 되기 전에 한 삼사백 년 동안에 부족 연맹체로 그렇게 그 지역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으면 하나님이 사사를 세워서 그 몇 년 동안 또 몇십 년 동안 통치하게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사 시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사사 시대 전, 전, 전체를 보면 사사기 전체가 보여주는 것은 처음부터 이 수백 년이 지나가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점점 더 부패하고 타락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나중에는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다 그러면서 두 가지 사건들을 보여주면서 전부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게 많이 기록된 사사가 여섯 명 나오고 간단하게 기록된 사사가 또 여섯 명 나오는데, 이 중요하게 기록된 여섯 명의 사사를 보면 사사가 처음에 있었던 사사는 완전합니다. 흠이 없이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백성을 말씀으로 잘 다스린데, 시간이 지나가면 갈수록 사사들이 문제가 점점 더 많이 생깁니다. 첫 번째 사사가 옷니엘이고, 이 맨 마지막에 많이 기록된 사사, 그리고 가장 많이 기록된 사사가 이 삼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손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는데, 전체 사사 중에서 삼손이 가장 문제가 많은 사사이면서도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는 삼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삼손은 가장 유명하고 가장 힘이 있습니다. 어떤 사사도 나실인으로 태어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택해서 나실인으로 특별하게 주어 태어난 자가 삼손입니다. 영웅적인 서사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하고 비교, 다른 사사, 사사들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우 삼백 마리를 잡아서 꼬리에 불 붙여서 블레셋 사람들의 밭을 다 태워버렸던 일도 있고, 나귀 세 턱뼈를 가지고 천 명을 혼자서, 칼도 아니고 나귀 턱뼈를 가지고 천 명을 죽일 정도의 엄청난 일들을 했습니다. 성문을 통째로 들고 그렇게 나왔던 일들도 있습니다. 들릴라와의 이야기, 머리가 잘리고 눈이 뽑히고, 그리고 마지막에 다곤의 성전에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죠. 장렬하게 삶을 마감하는 모든 일이 정말 드라마틱하고 영웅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 영화가 아니라 헐리우드에서도 삼손에 대한 영화, 삼손과 들릴라 이런 영화도 나오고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도 다윗을 다 알듯이 삼손은 다 압니다. 그렇게 유명한 머리 길고 힘이 셌던 그런 사사였습니다. 다른 어떤 사사보다도 또 삼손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삼손의 이야기, 삼손이 태어날 때 가서 보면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어려서부터 여호와의 복을 받은 자녀죠. 그리고 소라와 에스다롤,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그를 움직이기 시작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삼손이 어떻게 이렇게 맨 마지막의 삶은 오늘 우리가 보는 것처럼 아, 비극이죠. 블레셋에 잡혀서 눈이 다 빠지고 그들의 조롱거리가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됐냐? 이 사사기 내용을 보면 사서, 이 삼손이 하는 일의 패턴을 계속 기록해주고 있는데, 삼손은 언제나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합니다. 십사 장 일 절 보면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블레셋 여자와 결혼하겠다 합니다. 이 절, 내가 보았사오니 내 아내를 삼게 하소서. 부모님이 걱정합니다. 당연히 걱정하죠. 너가 왜 이스라엘 사람도 많은데 나실인이면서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려고 하느냐, 많은 걱정인데 그대로 합니다. 사 절 말씀 보면 삼손이 이렇게 한 것은 어떻게든지 핑계를 만들어서 블레셋 사람을 이렇게 치려고 했다. 여호와께로서 나왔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도 삼손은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자꾸 합니다. 칠 절에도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원래 계획은 어떤 여자든지 어, 결혼하면서 어떤 핑계를 만들어서 블레셋 좀 치려고 핑계거리를 만들려고 했는데 칠 절에 내려가서 보면 여자에게 빠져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은 아니어도 롯과 같이 룻과 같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으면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그 백성 하나님 맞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삼손을 좋아하고 이 여인이 삼손이 섬기는 하나님께로 온 것이 아니라 삼손이 이 여인을 눈에 들어합니다. 이런 습관과 자세가 그 다음에는 더 많아집니다. 십육 장 일 절에 가서 보면 이제는 결혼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 들어갑니다. 그전에는 여호와께서 난 생각으로 삼손 마음에 의도적으로 블레셋 여인과 결혼해서 블레셋을 좀 치려고 했던데 십육 장 일 절에서 하는 일은 그런 의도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내려가서 여인과 기생과 그냥 잠자리를 합니다. 보고 좋아서 기생과 잠자리를 합니다. 그러다가 블레셋 사람들이 그곳을 포위하고 큰 위험을 당하게 됩니다. 가사까지 내려가서 자기 힘을 믿고 그렇게 자기 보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행동합니다. 그때 그 블레셋 사람들이 그 성을 포위하자 여기도 놀라운 일을 하죠. 문을 성문을 통째로 메고 그리고 그것을 들고 나갑니다. 근데 어디까지 가냐 하면 가사가 이 지금 가자 지구라고 하는 팔레스타인의 이 맨 밑쪽에 있는데 거기서부터 헤브론, 헤브론 유대 산지 맨 남쪽에 베들레헴 밑쪽에 산지에 있는 헤브론인데 그까지 이 성체를 들고 걸어갔다는 거죠. 블레셋 지나서 한참을 가서 유대의 가장 중심이 되는 그 성읍인 헤브론까지 들고 갔다. 왜 헤브론까지 들고 갔을까요? 성체 들고 그냥 피해 왔으면 놓고 오면 되는데, 그 전에 보면 이 유다 사람들이 이 블레셋 사람 피해서 어, 이 골리앗이 유다 지방에 와 있을 때 이 삼손이 여기 있으면 우리 힘드니까 이 삼손을 잡아서 넘겨주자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삼손이 한 가지만 약속하라. 당신들이 나를 죽이지만 않겠다 그러면 내가 너에게 내 몸을 주겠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그렇게 자기를 넘겨주었던 그 유다 사람들에게 자기 힘이 어떻게 센 건지 한번 보여주려고 이 성체를 들고 헤브론 성읍 앞에까지 와서 딱 놓고 가는 거죠.
자기 힘을 과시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더 중요하죠. 이제 진짜 어떤 여인을 만납니다. 이 여인에 대해서 가족도, 딤나에서 만났던 블레셋 여인은 가족이 있습니다. 결혼의 대상이 있는데 이 여인은 아무 소식, 아무 다른 관계가 없습니다. 삼손이 내려갔으니 그 지방과 얘기한다든가 아무 내용이 없이 이 여인만 만나고 함께 지냈다. 이런 걸 보면 아마도 이 여인도 정확하게 기록되진 않았지만 기생이었던가 혼자 사는 상업하는 여인이었던가 어떤 그런 여인인데 블레셋 여인이 분명합니다. 십육 장 사 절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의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며, 이제는 이 블레셋 여인을 사랑합니다. 눈에 보이는 대로 이렇게 하던 삼손이 결국은 블레셋 여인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모든 여인과 달리, 그 전에 여인은 삼손을 해하려고 하지 않았는데 이 여인은 삼손은 사랑했는데 세 번이나 삼손을 넘겨주려고 돈, 엄청난 돈을 준다니까 자기 사랑한다는 여인을 블레셋 사람에 넘겨주려고 합니다. 세 번이나 그렇게 했는데도 삼손이 눈이 어두워졌어요. 그 여인을 못 벗어납니다. 여인이 밤마다 날마다 재촉하니까 그걸 못 이겨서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 나실인의 비밀을 알려줍니다. 결국은 이 자기 눈에 좋아 보이는 여인을 자기의 사명보다 더 좋아하는 거죠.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것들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보다 더 귀하게 여깁니다. 하나님의 사자인데 어떻게 됐습니까? 머리가 잘리죠. 나실인의 상징이 머리가 잘리고 여호와께서 그를 떠나셨다. 이십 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떠나버렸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눈을 빼버립니다. 이것도 좀 아이러니한 게 있습니다. 삼손이 자기 보기 눈은 보기 좋은 대로, 눈에 보기 좋은 대로 계속 행하니까 결국 블레셋에 잡혀서 삼손, 삼손이 눈을 뽑아버려요. 그리고 놋줄에 매어서, 밧줄 다니는 놋줄에 매어서 거기서 맷돌을 가는 일을 시킵니다. 그렇게 블레셋을 섬기는 자가 됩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로 사사로 하나님이 나기 전부터 택하시고 하나님의 영도 부어주시고 놀라운 힘을 주셨는데 자기 눈에 좋아 보이는 대로 하다가 결국은 블레셋의 노예가 됩니다. 구원해야 될 자가, 블레셋에서 그 백성을 구원해야 될 자가 노예가 됩니다. 노예가 될 뿐만이 아니라 조롱의 대상이 됩니다. 예, 이제 이스라엘의 가장 힘센 영웅을 우리가 잡았으니까 다곤 신전에 모여서 축제를 합니다. 우리 이스라엘의 어, 우리 블레셋의 신이 다곤이 이스라엘 신보다 더 크다는 것을 지금 celebrate, 환영하고 축복하려고 하는 거죠. 거기에 불러내서 이십오 절 말씀 보니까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그리고 재주를 부립니다. 부리게 하자 그랬는데 그때 삼손이 이 기둥을 넘어뜨려서 다 죽인 게 아니라 재주도 부립니다. 거기서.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는 삼손이 얼마나 속이 상했겠습니까? 그렇게 하고 이제 두 기둥 사이에 서니까 자기를 부축하는 사람에게 이 건물을 받치는 이 두 기둥을 나한테 그 밑에 나 세워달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가자 지구에 발견된 고대 신전을 발굴해 보니까 고대 신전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그 신전을 받치는 기둥들이 가운데 있었다. 그런 이제 고고 발굴도 있습니다. 그 그것을 무너뜨리면 전체가 다 무너질 수 있는 구조로 그렇게 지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기둥 사이에 서서 오늘 이 이십팔 절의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 부르짖어. 부르짖었습니다. 목숨을 건 부르짖음이죠. 자기 여기서 같이 죽으려고, 폭탄은 아니지만 하나님 내게 힘을 주시면 내 이 기둥을 무너뜨리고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을 한꺼번에 내가 죽겠습니다. 나도 그 죽음에 같이 하겠습니다. 한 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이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의 원수를 단번에 갚겠나이다. 마지막 힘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마지막에 내가 남은 이 힘을, 남은 이 생명을 가지고 이 블레셋 사람들의 원수를 갚겠다. 오늘 기도는 그런 기도입니다. 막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알고 체험도 하고 하나님의 능력도 성령의 임함도 경험했고, 그러나 점점 자기 마음대로 살던 하나님의 사사가 이제 그의 인생에 너무 쓴맛을 보고 비참함을 보고 마지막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나쁜 기도는 아닙니다. 그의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힘을 주셨습니다. 머리 조금 나기 시작했지만 사실은 솔로몬의 힘은 머리가 길면 세지고 머리가 짧아지면 힘이 없는 것이 아니라 머리는 상징이고 상징이 남아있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힘을 주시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힘을 뺏어간다. 하나님이 떠나면 힘이 없는 것이죠.
그런 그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그 다곤 신전이 무너지게 해서 결국은 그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 많았다. 삼천 명이 모였다고 하는데 더 많이 죽었다. 사, 이 골리앗, 이 삼손이 부족, 어, 부족함에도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셔서 또 이 블레셋을 치십니다. 그런데 이 스토리에는 약간 수수께끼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렇게 죽였는데 원래는 이렇게 큰 일이 일어나면 사사기의 패턴은 뭐냐 하면, 그리고 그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의 압제에서 벗어나서 평안을 누렸더라, 이게 와야 됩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자로 사사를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오늘 이 삼손의 일, 삼손이 삼천 명을 죽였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은 블레셋의 압박에서 구원을 얻지 못했습니다. 평안이 없어요. 죽이기만 했어요. 그리고 블레셋의 압제는 다윗 시대까지 계속 이어져서 다윗도 블레셋과 계속 전쟁, 블레셋이 계속 쳐들어와서 압박합니다. 죽이기는 죽였지만 삼손이 정말 그 백성을 구하는 사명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도 이 삼손을 불쌍히 여겨서 삼손을 통해서 구원하기는 하셨지만 오늘 삼손의 기도 자체도 아쉬움이 많습니다. 삼손의 기도 가운데는 주 여호와여 내게 힘을 주시옵소서까지는 정말 좋은데 잘 시작했는데, 그런데 무슨 기도를 합니까? 나의 눈을 뺀 이 원수를 갚게 해주십시오. 삼손은 여전히 마지막 때까지 자기 감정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 비참한 하나님을 떠나서 사사도지만 사사지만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눈도 빠지고 이렇게 비참함을 경험합니다. 하나님, 한 번만 나 힘을 더 주시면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이 사람들에게 보여주십시오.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너무나 잘못했습니다. 이때까지 잘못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내 생명을 하나님 앞에 드릴 테니까 하나님, 이 사람들이 이 집이 무너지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더 큰 신임을 알게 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아니고 삼손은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며 나를 생각하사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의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소서. 원수 갚고 싶었습니다. 삼손 마음에는 억울함이 많습니다.
하나님께 자기의 범죄로, 범죄로 인한 회개의 마음이 아니라 눈도 다 빼고 자기를 놀림거리로 삼고 있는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대한 분노만 가득해서 하나님 한 번만 더 힘 주시면 내가 이 원수를 한번 갚고 죽겠습니다. 이렇게 인생이 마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까지 여전히 이 사사가 자기중심적이고 그렇게 해서 삼천 명을 죽였지만 그가 하나님에게 받은 사명, 그 백성에게 평안을 주고 블레셋의 압제에서 해방시키는 일들은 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마지막 힘을 주신다면, 인생을 이때까지 살아왔고 잘한 것도 있고 잘 못한 일들도 많이 있는데 이제 남은 여생 얼마인지 모르지만 십 년인지 이십 년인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 생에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할 것이지 않겠습니까? 이 내 마지막 이 은퇴한 인생, 남은 앞으로의 우리 젊은 분들은 남은 절반 후반전의 인생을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까? 내가 하고 싶었던 그 일을 하나님 마음대로 하게 해주십시오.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그런 기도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내가 못했던 것 그것을 하면서 자기 성취를 하는 기도인 거예요. 삼손은 그 억울함을 갚으려고, 원수를 갚으려고 내게 힘을 주시옵소서 하고 그렇게 인생을 마감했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도 그런 것은 아닌지요. 삼손의 마지막 기도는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와 대조를 이룹니다. 예수님도 고난의 삶을 사셨고 마지막 죽음을 앞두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힘을 다하여 삼손이 소리치듯이 예수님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만일 할 수만 있으면 이 고난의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당신 뜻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그 긴 땀이 핏방울처럼 되는 애씀의 기도 가운데 예수님은 그의 마지막을 하나님의 손에 드립니다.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내가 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일에 내가 힘을 다하여 끝까지 다 이룰 때까지 드리게 하옵소서. 그것이 주님의 기도였습니다. 비슷한 것 같은데 삼손은 자기 힘을 다해서 하나님이 주신 힘을 원하는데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었던 그 일 하고 죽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그의 기도는 끝났습니다. 삼손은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을 죽였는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지 못하고, 예수님은 자기 생명을 드림으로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많은 민족과 종족 가운데서 수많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셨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면, 우리 인생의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다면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까? 내가 못 해봤던 거, 버킷리스트 이런 거 마지막에 그 인생을 즐기고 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드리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처럼 내가 하나님의 뜻에 드려서 사람을 살리는 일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 그것이 고난의 길일지라도, 그것이 내 희생, 자기 희생의 길일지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을 enjoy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내어주는 것일지라도 그 일에 내가 내 삶을 다 원수 갚는 일이 아니라 내가 잘못한 모든 사람들에게 용서를 구하는 일, 원수 된 그곳에 평화를 만드는 일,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하나님의 뜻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그 일에 한 번만 더 힘을 주시면, 마지막 힘 주시면 내가 그 일 감당하겠습니다. 우리 기도가 그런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마지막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을, 우리에게 남은 이 마지막의 삶을 하나님의 힘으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에 내 삶을 드리게 해주십시오. 내 interest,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소망하는 것, 나의 버킷리스트 그거 붙들고 마지막 인생 편안하게 잘 살게 enjoy하게 하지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 사사면 사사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그 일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는 일에 자기를 드리고 기도해야 했듯이 우리도 그렇게 주님의 기도를 닮아가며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한번 찬송하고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새롭게 하소서 주님 상한 나의 마음을 내가 간절히 주님을 다시 원하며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내게 힘 주십시오 하는 우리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